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먼저 사리 낸다고 했던 나무네요. 이렇게 사리를 낸 건데, 요쪽 이제 가지 요거를 오늘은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예, 요거는 이제 바로 상품은 안 되죠. 이제 요거 단엽한 이후에 판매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가지를 많이 두면 안 됩니다. 가지를 많이 제거하고 적은 양만 가지고 해야죠. 요게 작년 유월 달에 요 단엽을 요거 순을 하나 친 겁니다. 그럼 요만큼 나왔지요. 예, 여기에도 요거 순을 순따기 작업을 했는데 요거만큼 나온 겁니다. 요거 다 한 송이 한 송이죠. 이렇게 가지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요, 이거를 많이 남겨둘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렇게 좀 잘라버리게 됩니다. 이렇게 다 잘라버려야 됩니다. 네, 긴 것도 이렇게 잘라버려야 되죠. 긴 걸 자르고 너무나 짧은 것도 자르고요. 예, 이렇게 해서 예, 세 가지만 두겠습니다. 세 가지. 항상 제가 세 가지 말씀드리지요. 예, 이렇게 세 가지만 해서, 예, 오늘은 이 다듬는 작업은 저 영상을 멈추고 이렇게 했는데, 오늘은 이게 가지가 많지 않으니까 이렇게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요 세 가지만 남겼죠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도 이제 세 가지. 뻗어나온 가지 중에서 세 가지 이상 안 두는데 요건 하나 두 개입니다. 하나 두 개죠. 두 개인데 각자 세 개 이상 안 둔다고 이제 제가 늘 말씀드렸는데, 지금도 이렇게 세 개만 남기겠습니다.
이렇게 해서 세 개만 남기고요. 예, 요 잎도 잠깐 다듬습니다, 오늘은. 예, 여기에서 또 세 개만 남겨야 되겠죠. 예, 세 개만 남겨야 하는데 이건 가지가 어차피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예, 두 개도 괜찮고 하나도 괜찮고요. 예, 근데 세 개가 넘어가는 네 개면은 아, 아, 안 좋습니다. 네 개, 다섯 개 하면 안 되고요. 예, 안 된다고 <laughs> 말씀드리면 좀 이상하지만은 이제 안 좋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단엽을 하고 난 이후에 많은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요. 최소한의 가지만 남겨두면 됩니다. 예, 요건 또 잘라버리고요. 아, 잘 안 잘리네요. 예, 여기도 세 개 두고요. 다 세 개씩 둡니다. 세 개. 이렇게 잡아 당기면 끊어지죠. 예, 철사를 한번 이렇게 감다가 뒀네요. 예, 어제 영상 중에 제가 말씀을 좀 추가로 드릴 말씀은, 저 거름이 많은 밭에는 심, 절대 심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, 제 말씀, 제가 드리는 말씀을 다 백 퍼센트 뭐 믿으면 안 가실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제 말을 다 믿지 마시고 경험을 한 해 정도는 경험을 해보고 하셔야 될 겁니다. 만약에 땅이 있으면은 한 몇 포기만 심어 봐 가지고 죽어도 이제 괜찮을 정도의 적은 숫자만 심어 봐서 경험을 해 보시고 그렇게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피해가 가는지 안 가는지를 이제 직접 경험들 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어찌됐건 소나무는 침엽수 계통은 많은 거름을 좋아하지 않습니다. 잎이 넓은 식물들이 이제 그 거름을 좋아하고요. 좀 많이 거름을 해도 지장을 받지 않습니다.
그 식물들이 하는 일이 있지요. 광합성 뭐 작용이라든가 탄소 동화 작용이라든가 이런 작용을 해서 스스로 거름을 생산을 해서 영양분을 뿌리에다 저장을 하게 되지요. 그렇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이렇게 거름을 과다하게 주는 것 절대 좋지 않습니다. 근데 저희 화분 분생활을 오래 하면은 조금 노랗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요. 예, 그런 건 거름이 이제 아무래도 좀 부족해서 그렇습니다. 그럴 때는 가벼운 그 영양제 같은 걸 이용하셔야 되고요. 화학비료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. 화분 안에서는요. 뭐 땅에서도 마찬가지겠지만은 화분 안에서는 더더군다나 화학비료 쓰시면은 어, 덕보다는 실이 큽니다. 허약한 사람 보약 잘 먹으면 안 되죠. 예, 그런 것처럼 보약도 알맞게 써, 쓰셔야 하는 것처럼 절대 과다한 거름은 아주 금물입니다. 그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, 저는 일평생 이 업종에 종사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한 사십 몇 년을 이 계통에서 계속 소나무를 가지고 일평생을 이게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요. 예, 그런 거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. 예, 다 경험이죠, 경험. 근데 너무 여러 사람 말 들으면 각자 말이 다 틀립니다. 예, 그런 것도 참고하시고요. 제 말만 백 퍼센트 다 믿지 마시고 직접 경험을 얻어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, 밭에 심으실 때 적은 양의 숫자를 심어서 경험을 해보시고 이제 그렇게 한 번에 많이 심어가지고 실패하면은 안 되겠지요.
절대 그 과다하게 거름을 많이 주는 것보다는 거름이 좀 부족한 게 되려 낫습니다. 실패 많이 해봤습니다. 저도 몇천 평을 한 해에 심어서 다 백, 백 퍼센트 다 전멸도 시켜봤고요. 수없는 경험에 의해서 만들어, 저도 이렇게 그런 걸 알기 때문에요. 뭐 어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떠한 교육기관이라는 게 없지요. 소나무에 거름을 많이 주면 안 된다, 뭐 그런, 그렇게 가, 가, 가르쳐 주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. 물론 책도 좀 보긴 하겠지만은 거의 경험에 의해서 이렇게 배우시는 것이요. 그 인터넷이나 그 책도 그 쓰는 사람에 따라 틀리고 인터넷에 올리는 사람마다 다 틀립니다. 인터넷 검색도 다 믿을 수가 없, 없더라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. 이제 실질적으로 이렇게 경험을 안 해본 사람 모릅니다. 그 여러분들이 소나무 같은 걸 구입을 하실 때 파시는 분한테 대체적으로 물어보시죠. 물은 어떻게 줍니까? 뭐 이런 걸 물어보시는데 그건 상식적으로 그건 말이 안 되지요. 파시는 분은 상인입니다. 돈 주고 사다가 판매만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거를 그런 분한테 물어보시는 것 자체가 잘못됐고요. 대다수 그렇습니다. 그 파시는 분한테 이제 물어봐서 그러면은 물 좋아하지 않습니다. 소나무는 바위 틈에서 살고 하기 때문에 물 안 줘도 잘 삽니다. 그렇게 주로 얘기한다고 이제 저도 여러 사람한테 말을 많이 들었는데요. 그건 잘못된 말입니다. 식물이라는 거는 물이 없으면 한순간, 순간도 살 수 없는 겁니다. 똑같은 말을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지만은 물을 안 주면, 아, 물이 마른 상태면은 배고픈 게 아니고 숨을 안 쉬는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절대로 물을 말리시면 안 되고요.
물 주는 거를 생활화해야 하고, 이제 그럴 만한 여건이 안 되시는 분은 이제 소나무를 키우지 않, 않으셔야 되겠죠. 물을 많이 주지 않아도 잘 사는 난이라든가 그런 거를 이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런 말이 있죠. 분재는 부지런해야 키우, 키울 수 있고, 난은 게으른 사람이 키우는 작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난은 물을 많이 안 줘도 되고요. 난은 뿌리에다 수분을 저장해서 그 수분으로 이제 자기 생명을 유지하기 때문에 난은 물을 자주 안 줘도 잘 삽니다. 이제 그렇게 진화가 되어 왔기 때문에 그렇죠. 풍란이라든가 그런 건 저 우리나라 섬지방에 바위 벼랑에 붙어서 사는 걸 풍란이라고 하지요. 예, 그, 그런 거는 이제 아침 이슬 뭐 그 정도만 가지고도 살아갑니다. 저장을 해가지고요. 근데 소나무는 항상 젖어 있어야 됩니다. 자, 요거는 늘 철사 감는 거는 여러분들이 많이 보아오셨기 때문에 시청을 많이들 안 하시는데요. 이제 직접 철사를 감아보고 모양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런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지루하도록 되풀이해서 많이 봐두시면은 더 유리할 겁니다. 막상 해보, 해보려면 또 잘 안 되는 게 그런 일이죠. 예, 감는 게 좀 시간이 걸리네요. 소나무는 참 잘 자라고요. 잘 사는 나무입니다. 물만 잘 주면은 절대 잘 죽지 않으니까 그 물 주는 거에 제일 집중하셔야 될 겁니다. 처음에는요.
물 주는, 물 주기 삼 년이라고 이제 물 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걸 이제 늘 말씀을 드리고, 물 주는 게 제일 큰 기술이라는 거고요. 다른 거는 기술 없습니다. 이런 거. 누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조금 잘 할 수도 있고 조금 못 할 수도 있고 그런 거죠. 조금 모양이 없어도 분재고 조금 더 이뻐도 분재고, 이제 모양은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닙니다. 이제 여러분들이 경험을 얻어가면서 차츰차츰 발전하기 때문에요. 처음부터 이렇게 오래 하신 분들하고 똑같이 잘 만들기를 원하지 마시고, 첫째는 살리는 거, 물 잘 주는 것부터 이제 잘 배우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사람도 건강한 사람이 잘나 보이는 것처럼 식물도 건강해야 이쁘게 보입니다. 조금 모양이 덜 해도요. 덜 해도 이제 건강하고 싱싱해야 보시는 분들 마음이 이제 저 행복하겠지요. 예, 요거는 지금 네 가닥이네요. 한 가닥은 이따가 잘라 주더라도 이렇게 감아 놓겠습니다. 예, 이제 다 감아가지요. 요것만 감으면 이제 다 됩니다. 예, 다 감아가지요. <clears throat> 예, 철사 다 감았습니다. 이제. 다 감았고 이제 요 수형만 이제 만드는데요.
이렇게 이제 쫙쫙 펴 놓고요. 어떻게 좀 높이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좀 낮게 만들 수도 있겠죠. 쫙쫙 펴 놓습니다. 하나하나 이렇게 펴서 나무가 같은 방향으로 다 성장을 하지요. 그래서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흐름이 같은 방향으로 흘러가게끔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. 예, 이렇게 중심까지는 이렇게 다 만들었고요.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다 가지요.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해서 또 끝부분은 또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곡을 주게 되죠. 이게 나무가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나무라 카메라에 잘 안 잡힐 것 같기도 한데요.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
예, 이제 요거를 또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게 원래 요 가지가 잎이 많았던 거죠. 무성했던 건데 살이 난다고 이렇게 한쪽 가지를 잘라 버린 겁니다. 이거 한 한 달 전쯤 됐나요? 그때 이렇게 살이 낸다고 했던 거죠. 예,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. 이렇게 해서 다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가야 되겠죠. 이렇게 만들어, 지금은 초라하지만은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저 단엽을 유월 달에 하게 되지요. 유월 달에 단엽을 하고 나면은 한 한 달 정도면은 새순이 다 나옵니다. 새순이 나오게 되면은 완전히 이제 다른 나무가 되, 되지요. 예, 여기 네 가지를 남겼더니 가지 하나가 갈 데가 없습니다. 그래서 요 한 가지를 잘라 버리겠습니다. 서로 겹치게 되고 또 단엽을 하고 난 이후에 가지가 많이씩 나오는데 네 가지가 있게 되면은 이제 그 맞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항상 세 가지를 이제 고집을 하지요. 예, 이제 다 된 것 같은데요.
제가 만들고도 늘 마음에 안 든다고 말씀드렸는데 항상 그렇습니다. 뭔가 좀 부족하지 않나 하는 그런 마음이 항상 있습니다. 제가 괜히 그냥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 절대 아니고요. 뭔가 좀 부족하지 않나 하는 그런 마음이 항상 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보겠습니다. 이렇게 뿌리는 아주 예쁩니다. 뿌리는 잘 생겼죠. 혹처럼 그렇게 생겼습니다. 뿌리는. 요거 이제 분갈이를 이제 요 분에서 지난 삼월 달에 요 심은 거기 때문에 이제 또 한 일 년이나 더 있으면은 분갈이 할 때는 또 조금 더 돌출시켜서요. 더 이제 좀 새로운 모습으로 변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